자, 니블헤임 지역, 여기 새로운 지역인데 여기 들어오면 여기도 어, 새로운 소환수를 try 할 수가 있어요. 자, 새로운 소환수 오딘인데, 오딘도 그 전에 이제 소환수와 마찬가지로 어, 이 소환수 리포트 이 세 개를 진행을 먼저 사전에 진행함으로 인해서 소환수를 이제 삼 단계 약화시켜 놓고 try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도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무조건 센 놈 싸워서 어, 더 많은 보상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되고, 그게 준비된 상태에서 이렇게 체들리에게 말을 걸어서
クラウドさん、死者の国から召喚マテリアを生成するためにもぜ
자, 소환수 오딘에게 한번 try 도전을 해봅시다. 자, 약체화 삼 단계 하고 정예 멤버로 클라우드 반격 카운터 위주로 하고, 티파는 버스트 하기 전에 장타러시까지는 만들어 놔야 된다. 자, 반격 위주로 가자, 갑시다. 브레이브 모드. 자, 램페이지 반격하고, 자, 저거 괜찮아. 항섬 반격하고, 자, 평타 반격, 램페이지 두 번, 램페이지 두 번이구나, 두 번. 투구 떨구기 하나, 투구 떨구기는 한 방, 평타는 뭐 한 방이고, 반격, 전말 울음소리 이거는 저거 버프야, 버프 저거는. 아, 돌, 돌격인데 약간 부주의로 맞았네. 평타 카운터. 자, 램페이지 두 번. 자, 여기서 티파도 바꿔야 돼. 티파 바꿔야 돼. 티파 바꿔서 티파도 올려놔야 돼. 자, 제 히트 다 됐어. 자, 티파, 기계방, 풍열권. 자, 검신 모드. 페이지 넘어갔다. 타이런트, 둘, 셋. 타이런트 세 방이구만, 세 방. 평타, 평타 두 방? 아지랑이 피해, 피해. 이건 피해야 돼. 월련배기, 둘, 월련배기 세 번이구나, 세 번.
타이런트 하나, 둘, 셋. 각성 후에는 거의 평타가 세, 그, 패턴이 세 대 때리네. Dimension Slayer 이거 반, 맵 두 번 반은 가르는 거. 이쪽에 가 있어야 돼. 그, 오딘 쪽에 있어요. 오딘 쪽에. 원련배기 하나, 둘, 셋. 뭐야, 저거 방어에도 에너지가 엄청나네. 가드한 게 아닌가? 아지랑이 피해, 피해. 타이런트 하나, 둘, 셋. 일도양단. 일도양단은 크게 한 방. 전마 울음소리, 버프, 평타, 타이런트, 둘, 셋. 자, 또 히트. 자, 잠깐만. 아지랑이 피해야 되는데. 자, 지금 히트 상태야. 얘도 티파도 이거 기계해방 해놔야 돼. 어, 잠깐 사이에 에너지가 그냥 넉마가 됐네, 아주 그냥. 타이런트. 좀 있으면 그거요. 자, 여기서 바하무트 소환해놓자. 좀 있으면 버스트야. 버스트, 여기서 최대한. 자, 여기서 limit까지. Limit 씹, 씹혔나? 티파 limit까지. 그리고 체인 어빌리티.
뭐야, 얼어버렸네? 헤븐스 핀볼로 바꿔. 죽지만 않으면.
しまった。よーし。
클라우드 스톱 당했구나. 여기서 잡어, 여기서 잡어. 나이스. 그렇지.
ありがとう。
공략을 아니까 잡을 수 있다. <clears throat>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일단 기본적으로 클라우드가 저 브레이브 모드로 가드해서 카운터하고, 가드해서 카운터하고, 그걸로 계속 공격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어빌리티 써가지고 괜히 쟤한테 쳐맞아가지고 걔한테 저 뭐야 참철검 쓰게 그 빌미를 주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그냥 브레이브 모드로 계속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해서 히트 만들고 거기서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티파는 그 버스트 되기 직전에 그 장타러시까지 비기해방 이 단계 해방시켜가지고 버스트 때 극딜, 그 다음에 버스트 일단 넘기면 제가 각성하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소환수 바, 다음 버스트 하기 직전이나 그 전에 소환수 소환해놓고 또 계속 그 뭐야 가드 브레이브로 계속 카운터 하다가 두 번째 버스트 때 게임을 끝내야 돼. 거기서 더 끌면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리고 참철검을 맞았을 때 대비는 그 클라우드는 저 라스트 리브 찍어놔가지고 한번 부활하게 해놓든가 아니면은 정령의 피어스 액세서리들 각자 껴서 한 번씩 부활하게 만들어 놓으면 참철검 한 번은 견딜 수 있다. 네, 그게 공략이네요. 보니까 제가 직접 해보고 알아낸 공략입니다.
まさかオーディンに勝ってしまうなんて。一つのミスが命に直結する高次元の攻防に瞬きすらできませんでした。これからは全てを断ち切る斬鉄剣が皆さんの未来を切り開いてくれるでしょう。 それでは引き続きワールドレポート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오딘 바로 낍시다. 자, 클라우드가 낍시다. 클라우드가 주인공이니까. 아무튼 좋은데 일단은 오딘 빡시게 잡았으니까 오딘 잡고, 바하무트를 히파 못 끼고 있냐? 히파? 얘가 바하무트 끼죠? 응? 응, 그렇지. 바하무트 걔 얘가 끼고, 에어리스, 알렉산더 두 칸짜리 말고 한 칸짜리 하나 끼자. 히파 니가 끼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딘 이렇게 얻어서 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잠깐 오딘 근데 이거 참철검 보스한테 통하나? 참철검 무속성 물리공격 있구나. 음. 오케이. 그럼 이건 보스전에도 쓸 수 있겠네.